오늘 마지막으로 아사도는 그만 먹는 걸로. <laughs> 주스 하나랑 샌드위치 먹어서 22,000원 나갔습니다. <laughs> Porque acá no younger people translator
Living well.
living well. To recommend Uruguay traveling?
The population of Uruguay is too old, and the young people migrate. Tipo, like.
I'm gonna give you another one because I like your smile.
Yeah. 오늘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우루과이로 배를 타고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콜로니아 익스프레스라는 곳에서 표를 미리 끊어놨고 왕복으로 해가지고 4만 페소 정도 들었어요. 지금 좀 늦어가지고 빨리 타야 될 것 같아요. 짐 검사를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와우. 배가 거대하다. 여기는 못 앉는 자리인가 봐요. 여기 자리도 있는데 굳이 자리도 안 앉아도 될 것 같아요. 와. 원래 우루과이는 볼 게 별로 없다고 해서 안 가보려 했는데 궁금하기도 하고 치안도 좋은 나라라서 2일 정도 다녀오려고 해요. 저기에 배 모양 카지노도 있어요. 여기도 카지노고. 거의 1시간 반 정도 가니까 금방 도착해요. 그리고 migration 끝나고 나오면 <laughs> 바로 앞에 바로 직통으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이거 그대로 타고 가면 됩니다. 이 버스는 와이파이도 되니까 와이파이 즐기면서 가면 되겠네요. 와, 우루과이는 일단 100달러 환전했는데 이 정도밖에 안 줍니다. <laughs> 아르헨티나 돈뭉탱이로 줬는데 여기는 조금밖에 안 주네요. 우루과이 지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나라는 웃긴 게 달러 국권을 안 받아요. 달러 신권만 받더라고요. 국권 내니까 이거 안 받는다고 신권 가져오라고 그러더라고요.
Centro.
Centro cuánto cuesta?
200 más o menos, no sé a qué parte vas.
200.
Es cerca el centro, ¿sí?
Sí, sí, cerca.
Ah.
Ah, sí.
Buen viaje.
Gracias.
Buenas tardes, gracias.
Hola. 여기는 손님이 저 잡아주는 사람한테 내는 게 아니라 택시가 저 사람한테 돈을 내네요. <laughs> 손님한테 돈을 뜯어내는 게 아니야. 아주 신사다운 나라예요. 보니까 여기에도 택시 미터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에서 있던. No, no, no. Card possible? Card? 280?
La rechazó.
Sí. No?
No.
오케이, cash. 진짜 엄청 불편하네요. Gracias. 진짜 엄청 불편해요, 택시.
여기는 도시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자기들끼리 평화롭게 잘 살고 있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이런데 벽에 낙서는 엄청 돼 있네요. <laughs> 고요하네요, 여기 도시가. 도시가 평화롭고 고요한 느낌이 있어요.
Para venta, caballero.
Buenas tardes.
Buenas tardes.
Rico, sabroso.
Tejones.
¿Cuánto cuesta?
Acá tiene el precio, estos están 70.
70 uruguayos, 70 pesos.
Ah, ¿es queso?
Tejones.
Queso, sí, masa con queso.
이게 una.
Sí, bien. Oh, confirmado.
Oh, no. 너무 맛없는데요? 이게 적당히 맛없는 게 아니라 진짜 맛없는데? 치즈에다가 쑥을 섞은 맛 나네요. 이게 진짜 배고픈데도 맛이 없으면 맛이 없는 음식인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손님도 없고. 이 나라는 필라테스도 있고 <laughs> 요가도 있나 봐요. 보면 여기도 가게가 열었는데 여기가 연가게인지 안 연가게인지도 모르겠어요. 어디가 어떤 가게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디서 어떤 음식을 파는지 잘 모르게 돼 있어. 쉽지 않은 도시네. 여기서 우루과이 센트로에 있는 시장이거든요. 먹을 걸 파는 시장인데 고기 판다. 900페소예요. 여기는 비싼 시장인가 봐요.
Where are you from?
코리아です.
감사합니다.
예, gracias. 보통 다른 나라에서 시장이라고 하면 전통 음식 팔고 저렴하고 약간 이런 게 기본이었는데 여기는 시장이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 시장이 비싼가 봐요. 메인 거리인데 사람이 없어요. 횡한 느낌. 뭘 먹을지 모르겠을 때 그냥 맥도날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Doble cuatro de libra?
Coke?
Sí?
Dine in or take out?
아까
439.
저렴한 아르헨티나에서 먹다가 여기까지 오니까 값이 3배는 올라간 것 같아요. 네, 햄버거 세트 가격 439페소예요. 케첩? 아, gracias. <laughs> 케첩을 5개나 주셨어. 역시 맥도날드는 제가 봤을 때 칠레 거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하늘이 예쁜 도시예요, 하늘이. 아, 바닷가 근처 도시라 그런지 해안선 따라서 쭉 길이 잘 돼 있네요. 근데 여기로 오니까 아르헨티나보다 추워요. <laughs> 쌀쌀하네요. 체감상 10도, 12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도 느긋하게 여기 앉아가지고 해안선 앉아가지고 바다나 구경하고 있네요. <laughs> 커플들 데이트하는 곳인가 보다. 여기 형님 낚시하시는데요? 낭만이 있으신데?
여기가 낚시 핫플인가 봐요. <laughs> 여기 대포도 있네요. 대포. Grande.
Grande.
와.
Hay que comerla ahora.
Una hora o media hora?
Media hora.
그러니까 mucho, mucho pescado?
No, poco.
Poco? 야, 이만한 고기를 잡아버리네요. 턱에 뿔이 있어. 턱에 뿔이 있는 물고기예요. Gracias.
No, a ti.
네, 해변가에 왕봉오리도 있네요. 혼자 우뚝 서 있네 그냥. 축구 강국답게 여기 소형 축구장도 있어요. 이렇게 역사적인 기념물에다가 이렇게 낙서를 해놨어. <laughs> 남미 다니면서 이렇게 고요한 나라 처음 봤어요. <laughs> 아직 오늘 첫날이라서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 첫날 느낌으로는 너무 고요하고 잔잔합니다. 제가 갔을 때 쿠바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여기 진짜 넘버원이에요. 고요함 넘버원. 아르헨티나에서 묵고 있을 때 아르헨티나 호스텔에 있던 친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 우루과이를 왜 가냐, 거기 나이 든 사람만 가는 거다. 가서 너 할 것도 없다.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다. 뭐 그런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이제 공감이 돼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다른 나라인데 무슨 할 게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진짜로 뭐 먹는 거 말고는 할 게 없네요. 이 나라는 특이한 게 이런 데가 문을 다 닫았어요. 문을 연 곳이 몇 개가 없어요. 여기도 문을 다 닫았고, 여기가 작은 도시도 아니고 우루과이 수도인데 이렇게 다 닫았습니다. 지금 저녁 7시예요. <laughs> 치안이 괜찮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문을 다 안 열었어요. 여기가 main street인데 사실 그냥 건물들 보면 아르헨티나랑 크게 다를 건 없거든요. 비싸긴 모든 게 다 비싸지만 투어도 없고 특별한 관광지도 없는 그런 나라네요. 약간 괜히 하나 후회가 되는 그런 <laughs> 시점이네요.
Esta frita riquísima.
Ah, sí.
¿Quieres probar? Agarrá, agarrá.
Todo?
Hola. <laughs>
Delicioso.
A nosotros nos gusta mucho.
Uruguay típica o
Sí, Uruguay típica.
<laughs> No?
¿Conoce?
Corea del Sur?
Corea del Sur, sí.
¿Sí? ¿Sí?
No, ella no.
No, no Corea del Sur.
<laughs> Es Turquía.
Ah.
Muchacha, vamos a buscarla. <laughs> Candy Boy. Vamos, vamos a conocer Corea.
Gracias, amigo. <laughs> 여기 로스레니오스라는 곳이 호스텔 직원이 추천해줘가지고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 아까
Bien.
그냥 누가 봐도 되게 고급스러워서 가격대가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Do you like a medium rare, medium rare, done?
아, medium rare.
Okay.
Thank you. 어차피 딴 거 먹어도 비싼 거 그냥 아싸리 비싼 걸 먹어버리겠습니다. Gracias. 맥주를 와인잔에 따라주네요. 이게 우루과이 맥주라고 해요. 파트리시아. 이쁘게도 나옵니다. <laughs> 이 맥주 맛있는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 약간 과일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은데? 내 잘못이라서 설명을 잘 못하겠네요.
빵 속은 이렇게 생겼어요. 맛이 없어. 왜 이래? 잘라주고. 맛이 없어요. 이 소스는 되게 괜찮은데 이 빵이 그렇게 맛이 없어요. Gracias. Medium rare로 시킨 우루과이 스타일의 아사도예요. 아르헨티나랑 주는 소스는 똑같네요. 아르헨티나 중간급 식당 정도의 고기 quality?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고기가 좀 많이 질겨요. 오늘 마지막으로 아사도는 그만 먹는 걸로. <laughs> 네, 다 먹고 1225페소 나왔어요. <laughs> 이거는 안 시켰는데 뭔지 물어보니까 이 레스토랑 입장 사용료라고 하네요. 이 분위기를 즐긴 값이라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바 띵탈이라는 곳이 우루과이 전통식 chivito를 파는 곳이래요. 여기서 한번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 Chivito는 띵칼 메인 메뉴고 530페소네요. Chivito 띵칼 una? Limonada.
Una limonada.
Sí. Gracias. 아, 이게 여기 스타일 레모네이드네요. 아주 안에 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Chivito.
Sí, gracias.
De nada.
이게 우루과이 전통식이라고 하네요. 한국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냥 다 샌드위치라고 부르는데 여기서는 나라마다 이름이 다 달라요. 육즙 뚝뚝 떨어져. 마요네즈, 베이컨, 소고기, 토마토, 상추, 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긴 한데 질기지가 않아서 좋네요. 질기지가 않아. 다 먹어서 670페소 나왔어요. 주스 하나랑 샌드위치 먹어서 22,000원 나갔습니다. <laughs> 살벌한 물가. 칠레보다 더 비싼데? 라틴 아메리카에서 이런 차 처음 봤어요. 1인용. 이렇게 작은 차 처음 봤어. 여기가 큰 공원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사람도 없고 특별한 우루과이만의 특색은 없는 것 같고요. 아르헨티나의 하이호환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들 어딜 갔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놀이공원도 있는데 놀이공원도 주말에만 여나봐. 여기 범버카도 있네요. 호스텔 직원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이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건가? Hola.
Hi.
¿Cuánto cuesta mínimo salary Uruguay?
25.000 pesos.
25 mil pesos.
Sí. In dólar es 675. ¿Cómo sobrevivo? <laughs> Nada.
Aquí universidad gratis?
Sí. O sea, luego de la carrera como que lo pagás.
Sorry?
<laughs>
Hospital gratis?
Yeah. Todo eso también hay.
Sí? Porque acá no younger people?
Yeah.
No hay younger people.
Ah, but <laughs> porque este lugar es como de oficinas, entonces de lunes a viernes muy lleno el lugar, pero sábados y domingos cierra. Y sí, yeah.
Otro lugar más younger people. Aquí your hostel or your trabajando?
No, trabajo. <laughs> Ojalá fuera mío.
¿Tú cuántos años?
Yo, 23.
23.
Translator?
Living well.
Living well. Standard living of not bad. 아. No high tourist place.
Hay poco, no hay mucho turismo. Menos acá en Montevideo. Quizás en otros, Punta del Este, Cabo Polonio, todos esos lados.
Sí. To recommend Uruguay traveling?
Yeah, sí, but el país de la marihuana.
Uruguay? Sí?
<laughs> Yeah.
Marihuana? Marihuana?
<laughs> Marihuana.
Es legal?
Sí, es legal.
Todo marihuana?
Sí.
Niño, niño igual? Niño, niña illegal?
No, niño no, mayores de edad.
Niñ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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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ás 18.
Sí, más de 18, sí.
Sí. 학옷을 입고 있는 귀여운 소녀네요. 학 옷을 입고 있어요. 한 달에 최저임금이 25,000페소네요.
¿Para dónde grabás?
예?
¿Para dónde grabás?
Corea del Sur.
¿Corea del Sur?
Para YouTube.
¿Cómo se llama el canal?
¿A canal?
Sí.
¿Te gusta?
Sí.
¿De Uruguay?
Sí.
Ah, sí. ¿Cuántos años?
20.
20. Uruguay todo caro.
Sí. <laughs> Uruguay es muy caro, sí.
¿Tú igual? ¿Tú también igual caro?
Sí. Sí, sí, sí.
Sí?
Sí.
Oh. Can you speak English or yes?
Yes.
Oh. Yeah. Okay.
Más o menos. The population of Uruguay is too old, and the young people migrate. Tipo, like, yes.
Migrate? Other country?
No, yes.
Yes? Viajero or migration?
Migration.
Migration?
Yes.
No hi young people. <laughs> Poquito young people.
Poquito young people. <laughs> Sí.
Sí?
Ah, si querés.
Pero two young people.
Yes.
Student? Are you student?
Yes. Yes. Because it's public.
Public.
Yes.
Ah, it's gratis.
Sí, yes.
Ah, it's good. If I working here 1 hour, how much pesos?
Yes.
Minimum.
Minimum, I think it's 30. 30, yes.
30?
Sí. Or less.
30 pesos? Pero un chivito 500.
Un chivito 500, sí.
500 pesos.
<laughs> And living in like an apartment or a house, it's like 15.000.
Ah, yeah.
Like, yeah, yes.
15 mil. Un mes.
And the water and electricity, it's a part.
Yeah. Ah, yeah.
And you have to 5 grand.
Five franc? Okay.
O sea, 5.000 pesos.
5,000 pesos.
Ahí va. De más for the water and electricity.
Ah.
And you don't count the food and the internet.
Only water, electric, house, 20,000 pesos.
Yes. Much more.
Ma. Ah, how to survive? Yeah. Pero todo persona happy.
Yes, I think, but other countries, Uruguay is like very happy, but Uruguay from Uruguay in here are sad.
Yeah. Yeah. Ah. Ah.
In Uruguay for men are suicide.
Yeah. Really?
Sí, yes.
진짜?
Yes. In the city, I think it's more happy, but in the small town, more sad.
I'm more sad.
Yes. Because we think that Uruguay it's
Qué linda.
Uruguay, it's non-viable. Non-viable
Ah, non-viable.
to progress in life or success with jobs or whatever.
But here, good soccer and
<laughs> Yes, it's the only thing we got is football, meat, and anything else.
<laughs> it's good city.
Yes, enjoy. I have to go.
Ah, okay, thank you so much.
Muchas gracias.
See you, nos vemos.
Nos vemos.
자살도 많이 한다고 하네요. 거꾸로 하면 살자인데 씁쓸합니다. 여기 우루과이에서는 다른 남미들에서 느끼던 흥을 찾아보기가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몇몇 사람들은 저렇게 활기찬 사람들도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도시가 여기는 노랫소리도 안 들려요. 심지어 여기가 그래도 최저임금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을 하고서 돈을 모은 다음에 다른 나라로 가나 봐요. 다른 나라로 가면 더 저렴하니까 여기서 일해서 모은 돈으로 다른 나라 가면은 다른 나라에서 다 저렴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아가들 행복해. 바람 많이 부니까 행복해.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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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iao ciao. 여기 그래도 감성 있고 느낌 있게 생겨가지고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커피 한 잔 해야겠어요. 어우, 분위기 좋다. Hola. 아이고, 분위기 좋네요. 보면 다른 나라들은 나라 정책 이상하면 막 뒤집어지고 난리 나잖아요. 파업하고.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이런 데는 조금 사람들이 순진한 것 같아요. 순한 것 같아. 그냥 우리나라 이래, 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뭐, 약간 이러고 사는 느낌, 그런 느낌이네요. 깔끔하게 나오네. 그냥 알파홀이라고 살 무지하게 찌는 dulce de leche랑 이런 빵 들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아르헨티나에 있다가 여기로 와가지고 더 비싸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칠레에 있다가 왔으면 뭐 그냥 그렇네 이 정도 했을 것 같아요. 여기 찾아봤더니 한식당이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그냥 현지 음식 먹는 거랑 한국 음식 먹는 거랑 비슷해요. 어차피 가격이 비슷할 거라면 한식을 먹는 게 낫지 않나 싶더라고요. 이렇게 좀 으슥한 곳에 있는 곳인데 저녁에 혼자 올 때 약간 무섭네요. 이 아라디오라는 곳으로. 두루치기에 소주 먹으면은 1190페소 나오네요. 모르겠다. 그냥 먹어야겠다. 간만에 소주로 목을 적셔봅시다. Gracias. 술까지 직접 따라주시네요. <laughs> 기본 반찬, 소세지, 브로콜리, 무김치, 김치 이렇게 나와요. Una más. 다시.
Puede ser, sí.
<laughs> Sorry.
We only serve one for each dish.
Yeah.
I'm giving you another one because I like your smile.
Yeah.
Okay? Your attitude.
Ah, really? Oh, thank you so much, bro. <laughs> Gracias.
Provecho.
쿠스코에서 먹었던 그 제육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육이 조금 달달하네요. 약간 현지화된 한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오늘이 우루과이 마지막 날이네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우루과이는 치안이 가장 좋은 도시지만 관광할 요소가 크게 많이 없는 그런 나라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아르헨티나를 어차피 갈 거라면 굳이 우루과이를 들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이틀 반 정도 지냈는데 이틀 반 지내는 동안 크루즈 비용이랑 숙박비, 음식비 이런 거 다 해가지고 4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기는 잔디가 뭘 먹고 자랐길래 이렇게 푸릇푸릇하죠 다. 진짜 진한 초록색. 근데 또 치안이 좋다고 하기에는 길거리에 술 취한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냥 길바닥에 누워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안전하다라는 느낌은 크게 못 받았던 것 같아요. 남미라고 모두가 흥이 넘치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나라도 있구나, 이 정도로 우루과이 여정을 한번 맞춰보려고 해요. 이것저것 더 많은 정보나 관광 요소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런 요소를 제가 많이 발견하지 못해가지고 좀 아쉬움도 많이 남는 그런 나라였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우루과이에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먼저 넘어갔다가 거기서 파라과이로 이동해 보려고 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버스 타고 19시간 걸려서 도착했어요.
Ya comí todo.
어? No, no, tú, tú.
Ya comí todo.
아, contigo, contigo.
Provecho. Where are you from?
Korea.
안녕하세요.
Oh, hoy fiesta. ¿Sí?
Where?
Nothing.
Okay, no problem.
Juntos?
<laughs>
¿Tienes SIM card? SIM card?
Ah, no, no. Chino?
No, Korea.
Ah, yo soy coreana.
¿Sí? ¿Tú coreano? 한국인이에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laughs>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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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아, 다 여기서 먹는구나.